예, 4월 16일입니다. 예, 이 방송 하나 올려놓고 잘 겁니다. 이 방송은 친한 분들과 대구 주식 강연 들었던 분들 위주로 한번 들어보세요. <laughs> 예, 제가 아까 금리 인하 방송과 이스라엘 이란 문제와 같이 하려고 하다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 잠시 짬을 내가 합니다. 주식이 갖다 박으니까 충격이 들었는 거잖아. 그럼 굳이 뭐 오늘 뭐 바바바박 살 필요는 없지. 놀만 되는 거지. <laughs> 놀만 되는 거지. 뭐를 즐기면서, 이야, 저가로 가는구나. 이야, 보다 듣도 보도 못한 가격들로 살 수 있겠구나. 이런 거를 보면서 아주 즐겁게 주식을 바라보고 있는 거야. 아주 즐겁게. 터는 이거를 2022년도, 23년도, 24년도 동안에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 했던 거야, 이거를. 뭐 빠지면 어떠노, 갖다 박으면 어떠노, 주식을 또 잘 사면 되는 거지, 이런 생각해. <laughs> 또 이런 생각도 하지. 빠져본들 어디까지 빠지겠노, 이 생각도 계속해. 알겠습니까? 코스피 레버 같은 경우는 어제 좀 쭉 사다가 다 정지했어. 그럼 보는 거지 뭐. <laughs> 물려있냐고? 당연히 물려있지. 주식은 물리는 게 일상이다. 다만 적게 물리는 거지. <laughs> 그런데 이제 두 가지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1번이 뭐가 하면, 이제 대구 강연 위주로 오늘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요거는 친한 분들이 들어도 돼. 1월 1일 통찰이 굉장히 중요했던 거야. 1월 1일 통찰이. 터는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 인하가 힘들 거야 하는 이 논점을 가졌던 게 굉장히 중요해. 이거를 안 가져버리면 올인이 되는 거야. 뭐 기법이나 그런 것들은 두 번째 문제고, 금리 인하가 힘들기 때문에 장이 그래 쉽지 않은 장이 올 거야 라는 것들을 이해를 하고 있으면 올인이 안 될까 이가. 맞잖아. 근데 이거에 대한 생각들이 부족을 하게 되면, 통찰을 못하게 되면 올인이 될 가능성들이 아주 높아지지. 이게 첫 번째야. 턴이 지금 상황에서 주식을 즐길 수 있었던 거는 1월 1일에 이 결론들 때문에 그랬던 거야. <laughs> 원래 만약에 3천을 가는 대세 상승의 장이었다면, 그런 분위기였다면 저 같은 경우는 뭐 돈을 꼭 50%를 유지를 안 할 수도 있어. 50% 장이 아니면.
좀 더 레버를 매매를 더 강하게 할 수도 있는 거고, 뭐 삼성전자 매매를 더 많이 할 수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 방법은 있었는데 어찌됐든 간에 현금 비율을 50%를 유지했던 거는 이 통찰과 관계가 있었고, 이 통찰은 어쨌든 하면 2023년 24년도에 1월 1일 이렇게 했잖아. 2022년도 23년도 1월달 2월달에 그 개념하고 같아. 구독자분이 작년에 그러니까 23년도 10월부터 금리 인하를 할 거야 이 말을 했었거든. 지금이 24년도 4월이잖아. 내가 그때 캤다니까. 그런 식으로 만약에 진행하면 파월은 IQ가 떨어질 거야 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 논리들이 계속 진행을 하는 거야. 한 번도 변한 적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지. 주식을 하면서 내만의 시야가들을 잘 가져야 돼. 그래서 그 금리 인하를 하는 게 어렵다는 그 개념 때문에 현금 50%를 가지게 됐던 거야. 그리고 현금 50%를 가지고 원래는 임해야 되는 장이다 라는 이야기들을 했는 거야. 여러분들이 들을 말만 듣는다는 거를 이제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말이 제일 중요한 말이야. 여러분들 현금이 계좌에 50%가 있냐 이거지. 지금 현재. <laughs> 그 지점이 돼야만이 지금같이 싸질 때 언제까지 싸지냐고 몰라. 터는 왜 그렇게 내일 만약에 밤중에 이스라엘이 미국을 쳐들어가 보면 그거 왜 되겠노? 알지, 말 잘못했다. 이스라엘이 이란에다가 무슨 또 미사일 막 열나 쏴제키가 사람들 많이 죽어뿌리. 그런 거는 통제가 안 돼. 지금 이스라엘 의회에서는 뭐라 했노 하면 전면전은 안 하되 뭐라 했노? 아주 고통스러운 보복을 하겠다 이렇게 했는데 그게 말이 안 되는 거야. 고통스러운 보복을 하다 보면 전면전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 모르는 거지. 그게 핵심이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전면전은 일어날 수도 있고 안 일어날 수도 있는 거야. 몰라. 다만 일어난다 카더라 이래 되면 주식은 박살날 수도 있는 거고, 일어나쁘면 또 박살날 수도 있는 거고, 안 일어난다 해가 올라갈 수도 있고, 그런 지점들이기 때문에 지금 주식이 어디로 갈지를 아는 사람이 한 명도 있다 없다? 없다는 거지. 그래서 주식시장은 항상 이런 문제가 들어. 그래서 지금 1번, 2번이 동시에 들어왔는 거야. 골 때리게도 임팩이 두 개가 들어왔는 거야. 임팩은 두 개가 들어왔어. 금리는 인하한다 했는데 인하가 안 되고 인상은 아닌데 인하를 못 하겠구나 이지랄 하는 분위기로서 채권금리가 계속 치고 있어. 두 번째, 야들은 예고를 해가면서 이스라엘에서 우리 대구 강연할 때 뭐 어떤 상황이었노 하마 300대의 드론이 이스라엘로 출발했다. 완전 좀 텔레비 생중계해 전쟁을. 그리고 보복을 하니까 아이언돔에서 막아서 왜 그렇게 하면 예고를 다 했으니까. 지금도 시간을 정해가 이야기해. 뭐 24시간 몇 시간 안에 우리는 보복을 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보복을 할락해. 그러니까 보복이 어떻게 번질지는 모르지만 야, 이거 큰일 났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주식은 빠지고 있는 거야. 두 가지 충격. 알겠습니까? 현재장은 그런 장에 불과한 거야. 저는 현재장에서 이렇게 알 수 없는 이슈에 데미지를 덜 받는다. 그거는 순전히 현금 비율과 관계가 있어. 현금이 많이 있으면 무슨 상관있노? 요 만약에 쳐들어가 박자 이란이 하고 전쟁 시기가 전면전이 되면 주식 안 사면 되지 뭐. 언제 사냐고. 또 안정이 잡히면 사면 되는 거라. 주식은 그런 게임의 무한 반복이야. 그래서 작년보다는 올해가 나을 거야 하는 거는 개소리야. 왜 그렇게 하면 주식시장은 리사이클 한다는 거라 계속. 그럼 여기서는 누구냐 하면 강자만이 살아남는다. 실력 있는 분들이. 그리고 이제 턴의 구독자 예를 들면 턴이 말하는 걸 들을 말만 들으면 안 돼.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작년도 2023년도에 턴이 뭐라 했노 하면 원래 2024년도에는 반도체주가 좋다, 로봇주가 좋다, 그 다음에 또 뭐를 했노 하면 태양광주가 좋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 세 개 영역은 내가 말했던, 제가 말씀드렸던 그 지점보다가 다 올라왔어. 알겠습니까? 그런데 내 이 턴의 말에 그 집중을 하는 분은 누구 하면 태연님이 돈 버는 비밀을 여러분 대구에 오셨던 분들이 궁금하다 했잖아. 내가 하나 가르쳐 줄게. 돈 버는 비밀을. 내가 반도체 종목을 이야기하면서 나는 삼성전자만 이야기를 했는 거였는데 삼성전자도 그 당시에 비해서 7만원대에서가 8만 뭐 6천원 얼마까지 가서 20% 상승했잖아. 그런데 태연님은 의외로 하면 보니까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을 다 찾아 제꼈는 게라. 그리고 그 종목들 거의 다 샀어. 그 댓글 보면 그래 돼 있다. 그게 계좌의 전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거라. 왜 그렇게 하면 내가 2023년도에 원래 2차전지가 갈 거야 그런 말을 안 했거든. <laughs> 그런 말을 안 했단 말이다, 여러분들이요. 그래, 이분 같은 경우는 들을 말만 듣는 게 아니야. 바래 잘 들어봐래. 2024년도에 그 1월 1일 날 내가 금리 인하는 어려울 거야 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현금 비중이 지금 좋아. 그 댓글 올라오면서 보니까 항상 현금 비중이 좋더라고. 그리고 원래 50% 이상의 룰을 유지하는 것 같아. 내 보니까 현금이 60% 될 때도 많아. 지금 태연님은 이거를 지금 지키고 있고, 또 한 개는 있잖아. 2차 그 계좌 전체 비율이 내가 어떤지 모르겠지만 2차 전지 비율보다는 이런 거 비율이 더 많았던 거야, 지금까지 장에서. 그래 돈을 많이 버는 거라. 2차 전지에서 잃더라도 만약 있다면, 없다면 어떻게 되겠노? 그냥 돈만 벌었는 거고, 있다면 어떻게 되겠노? 2차 전지에서는 좀 잃었고 또는 뭐 보합이고 여기서 돈을 벌면서 됐겠죠.
섹터를 잘 찾았는가 아이가, 여러분들 말대로. 턴은 이거를 자, 이 종목을 사면은 10배가요 그래 말을 안 했을 뿐이지. 그래서 들을 말을 두 개를 정확히 들었는 분이 태연님이야. 내가 그렇게 보면 그래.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을 말만 들으면 안 된다 하는 거 까먹지 마라. <laughs> 주식은 48% 빠지네. 더 즐겁다. <laughs> 더 즐겁다. 왜 그렇게 하면 나는 인버스 수익이 계속 나고 있거든. <laughs> 이제 언제 팔 거만 내가 그 말을 안 하는 거는 인버스 수익이 난다 하면 여러분들이 언짢을 수 있겠어. 그러니까 지금 ETF 거래를 뭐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말을 잘 못하는데, 인버스 당연히 수익이 지금 많이 나고 있지. 당연한 거 알겠나. 그 다음 이야기. 지금 대구 강연을 듣고 나니까 아, 지금 모든 보는 게 달라졌어요, 이런 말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 행복님도 그 말을 하고 대구 주식 강연 이후에 촐레님도 그 말을 하시고 있거든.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그래서 턴이 주식은 유튜브에서 동영상으로 쪼가리 기법을 배우면 안 된다는 말을 그래서 했던 거야. 다르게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턴의 신호들을 계속 내가 한 10년간 깐다고 치자. 뭐 계속 신호들을 줘. 그래서 이거를 연구해 갖고 개인적으로 연구를 해 갖고 알아내 갖고 매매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은 0.5%도 안 돼. 내가 봐서 0.1% 밖에 안 돼. <laughs> 그런 분이 태연님하고 리니님이거든, 내 보면. 그 나머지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들이 일어나노 하면, 턴한테 와갖고 한 번 정도 주식 강연을 들으면 10년 동안 지 혼자 연구했는 것보다가 더 나아져. 그러니까 뭐냐, 100배 1000배의 효과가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래서 주식은 그날 내가 추를 갖고 이렇게 움직였잖아. 그게 중요한 거야. 뒤에 했던 말도 또 중요하지만 추에 대해서 중요한 거야. 지금 코스피도 추의 한 방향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야. <laughs> 되나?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할 때 내가 패치기법이라는 이야기는 뭐 하면 이런 쪼가리들을 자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거든. 그 백날 이야기를 해봐야 이거를 모르는데 이거를 이야기를 하면 어떨 때는 되고 어떨 때는 안 되고 그런 것밖에 안 돼. 그래서 총론이 중요해. 총론이 중요한 거라. 됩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주식을 배워야 된다는 말을 자꾸 마르고 닳도록 했던 거야. 선생한테 제대로 배울 수 있으면 힘은 많이 들겠지만 주식은 계속 나아지고 2년 3년 정도 지나가게 되면 주식은 그 다음 주부터 힘이 영 덜 들어. <laughs> 알겠나? 그럼 내가 지금 하는 말을 다 이해해. 무슨 말인지를 알아들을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생을 갖고 배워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게 바로 여분 대구의 주식 강연을 듣고와 안 듣고가 많이 달라졌는 분들이 물론 턴이 위대해서도 그런 것도 맞아. 그렇게 서로 대화를 주고받으면서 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하면서 주식 공부를 하는 것도 중요하고, 그게 이렇게 해서 강연이 중요한 거야. 유튜브 동영상 시청은 one side거든. 그건 교육이 아니야. <laughs> 그 다음 두 번째는 뭐가 하면, 내가 다시 이야기하지만 베이스가 되는 총론에 대한 인문학적인 접근들을 먼저 해야 돼. 그 말을 이제 알아듣잖아. 그러고 나서 점점점 쌓아가는 그 기술하고, 이해됩니까? 이런데 쪼가리 기법들을 한 개씩 뭐 뜯어갖고 이걸 알아, 이거는 몰라, 이거는 알아, 이거는 몰라. 그러면 어디 대놓고 하면 주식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개판난 뿌리. 그래서 이제 대구에 내한테 주식 배우러 올라가는 결심을 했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 턴이 가르쳐주는 것들을 잘 이렇게 뭐고 인내하면서 배우면 당연하지. 주식 강연 한 번 들어도 귀가 달라지는데 얼마나 달라지겠노? <laughs> 얼마나 달라지겠노? 어? 6개월만 버티라 하는 말이 있어. 하여튼 달라진다 하는 거. 그래서 이야기 핵심은 내한테 주식과가 전부 배워라 그런 말들이 아니고, 무슨 공부를 하든 간에 총론에 대한 이해도들의 인문학적인 접근, 철학적 접근이 깊은 사람들이 나중에 수치적 접근, 수치라는 걸 좁쌀 홈을 파는 거거든. 됩니까? 그런 것들을 가르치면은 진짜 잘해. 그런데 인문학적인 접근이 아예 안 되는데 수치를 가르치게 되면 이게 뭐고 이래 돼버리니까 계속 질문만 나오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와. 그래서 여러분들 단계를 빠져서 공부를 하시고, 특히 친한 분들은 좁쌀 홈을 파는 것도 중요해. 그런데 인문학적인 접근도 굉장히 중요해. 그래서 그 일요일 날 제가 했던 그 추의 수업은 여러분들 머릿속에 인문학적인 접근을 동시에 하면서 턴이 한 지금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한 15개 이상의 추가 계속 움직이고 있는데 여러분들 머릿속에 추 한 개를 각인시켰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는 추가 <laughs> 한쪽으로 갔는데 임팩이 돌았어. 그래서 더 밀어보고 있는 상황이야. 그게 뭐겠노? 당연히 <laughs> 됐나? 그래서 추에 대한 인문학적 접근들을 잘 하시면 내가 혹시 이제 S급 동영상들 올리게 되면 더 이해를 잘 할 수 있어. 그 이해를 잘하게 되면 분할 매수의 기법들은 저절로 나와. 놀랍게도. 그러니까 추에 대한 인문학적인 접근을 잘하고, 그리고 추를 잘 활용을 하다 보면은 분할 매수가 나오는 게라 행복이 맨날 내한테 깨지는 거 있잖아. 분할 매수가 뭡니까? 이래 물어보니 그거는 어떤 거고 하면 이런 논리들을 다 배제하고 물었기 때문에 질문하기가 대답하기 굉장히 곤란해. <laughs> 좀 알아들어라 내 말을. 이제 대구 강연 왔던 분들은 내 말들을 잘 알 수가 있을 거야. 그래서 이제 아까에 말했던 이거 중에서 어떤 종목이 올라가냐 어떤 종목이 내려가는 거는 어디 보면 각론이야. 그런데 현금 50%를 가져라. 2003년도 섹터는 반도체다. 이런 말을 듣는 게 총론이야. 근데 대다수 사람들이 이 말은 안 듣고 2차전지 이 종목이 올라가나 안 올라가나 엮 꼽혀 있는 거를 왜 그거 올인해 놓고 가는 거라. 그래 되면은 이런 시절, 지금 같은 시절에 즐겁지 않을 걸 죽을 지경이 돼버리는 거야. 그런데 이 장은 무한히 반복할 거다 앞으로도. 그걸 잊으면 안 돼. 아, 언젠간 갈 거야. 그런 게 아니라는 이야기를 하자. 두 가지 이야기를 했는 걸 명심해라. 턴이 이 방송을 올릴 때 여러 이야기들 해요. 지금 올리버님은 새로운 경지야. 방송을 하나하나 지금 다 보고 계시거든. 현금 50%를 만드는지 그런 건 나는 모르겠어. 근데 어찌됐든 간에 들을 말만 들으면 안 돼. 특히 있잖아. 이런 총론적인 말. 원래는 현금 50% 가지고 매매하십시오. 이게 총론이야. 그 다음 또 뭐라 카노? 반도체 이런 게 좋은 거라 하면 이런 종목들을 태연님 모양으로 그거를 많이 해야 돼. 계좌에서 더 많아져야 된다는 거. 그거 당연한 거야. 그래야 그 말을 들었는 거게 되겠지. 지금 현금 50%를 태연님 나는 가지고 있으리라고 봐. 또 봐래. 주식에서 그게 총론이라고. 왜 보면 이 내 방송 중에서 총론은 그거야. 근데 주식도 마찬가지야. 요번에 이 내 대구에 일요일 날 강연을 듣고 나니까 아, 새롭게 들린다 라는 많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 촐레님도 그렇고 행복님도 그렇고. 그런데 그런 이야기들의 핵심이 뭐가 하면 결과론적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개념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래. 특별한 기법을 이야기하는 건 턴이 아니야. 그럴 시간이 없어서. 그런데 그 개념이 먼저 바뀌어야 돼. 추의 논리가 안 서가 있는데 분할 매수의 기법은 있을 수가 없다는 거지. 행복 네가 그 뭡니까 집착했던 그런 거는 불가능한 거에 속해. 추의 논리가 먼저야. 됩니까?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리고 주식은 우상향하는 거를 사야 된다가 총론이고, 그 다음 주 총론이 뭔지 아나? 우상향하는 종목이 뭔지를 알아내는 게 그 다음 주야. 근데 대다수는 의아는 그럼 이래 한단 말이다. 봐라. 우상향을 하는 걸 사야 된다. 그거는 좋아. 근데 우상향하는 종목을 찾지를 않아. 안 우상향하는 종목을 갖고 우상향한다고 찔러보는 게 아니라. 그래 봐라, 벌써 한 개 빼묻자. 이전 단계를 빼무면 안 되잖아. 대구 내제자 같은 경우는 우상향하는 종목을 알잖아. 이런 것들에 대한 공부들이 필요하고 주식에 대한 접근들은 그래야 돼. 그러니까 단계별로 해야 된다고. 1단계, 2단계, 3단계에서만. 요번에 추가 1단계였다고. 턴에 방송으로 치면 50% 가지고 매매해라. 1월 1일 날 가도 금리 인하는 힘들 거야. 그런 게 총론에 속하는 거야. 여분 같은 경우는 추가 어떻게 움직이냐. 그게 총론인 거야. 그러고 나면은 그 다음 주 단계, 그 다음 주 단계를 잘 빠져가야 돼. 우상향에 대해서 말을 하면 우상향을 하는 종목을 사면 좋아. 근데 우상향하는 종목을 찾을 줄 몰라. 그리고 아무 종목이나 사놓고는 우상향할 거야. 이래 돼보면 이거 빼먹잖아, 게. 그리고 그 다음 주 걸 하면 안 된다 말이야. 다 알아들었지. 그만하자. 요번에 이제 이쪽 이쪽 말들이, 그러니까 이 말 이 말들이 좀 더 선명하게 들리는 게 이거를 강하게 해가 그런 거야. 이걸 강하게. 그리고 주식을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이거를 굉장히 강하게 해야 돼. 그러면 주식 그 단계를 받아가라고. 기본에 대한 단계가 강해져야 돼. 이카면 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예, 저는 기본을 강하게 하겠습니다, 이 지랄하면서 이거를 강하게 하는 거라. 기본이 아니고 기본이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대구 안 오신 분들은 기본을 강하게 하기 노력하시고, 대구 오신 분들은 오늘 또 여전히 추놀이를 해라. 추를 갖고 왔다 갔다 거리 봐라. 깨달음을 얻어라. <laughs> 신의 뜻을 알아라. 여러분들이요. 통계학을 믿어라. 아시겠어요? 예, 참고에 끝. 나 좀 사야지. 끝. 왜 사냐고? 이 장에서 도대체 뭘 하겠노? <laughs> 안정이 잡히면 뭘 해보지 뭐. 참고에 끝.